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1가 되는 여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그저 누군가에게 제 이야기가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글을 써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없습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을 해보자면 친부모님은 절 버리셨고 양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제 어린 시절은 너무 불행했습니다. 버림받았던 당시 저는 7살인 미취학 아동이었고 제겐 4살짜리 남동생도 있었어요. 하지만 불우한 가정환경은 어렸던 저희 남매를 지켜주지도 돌봐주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지 그 어린 나이에도 동생에게 책임감과 의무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무조건 제가 동생을 지켜주겠다, 뭐 그런 마음과 생각이 강했죠. 항상 엄마와 아빠는 싸웠습니다. 고성이 오가는 것은 기본이었고 말싸움이 쉽게 몸싸움까지 번지곤 했죠. 남동생은 어려서 그런지 부모님이 싸움을 하시면 울음을 터뜨리곤 했어요. 남동생의 울음소리에 저희 남매도 부모님께 자주 얻어맞곤 했죠. 그래서 전 우는 동생의 입을 막고 방에서 나오지 않곤 했어요. 두려움을 느끼는 동생의 귓가에 노래를 속삭여주곤 했죠. 그 시절 저희 남매는 그렇게 공포를 이겨내야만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그날따라 엄마의 얼굴에 미소가 감돌았어요. 항상 인상만 쓰시던 엄마와 아빠가 저희 남매를 환하게 부르고 예뻐해주니 하늘을 날아갈 듯 기분이 좋더군요. 그렇게 난생 처음으로 가족 나들이를 떠났습니다. 아침에 저희 가족은 시장에 갔어요. 처음으로 다정하신 부모님의 모습에 남동생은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떼를 쓰기도 했죠. 전 조마조마했어요. 갑자기 원래 부모님처럼 돌아가 화를 내실 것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평소라면 사달라고 조르는 저희 말에 귀를 기울여 주지 않으셨던 부모님들이 동생이 가지고 싶었던 비누방울 장난감도 비싸다고 사주지 않았던 시장 통닭도 사주셨어요. 그리고 저흰 장을 보는 엄마와 아빠 꽁무니를 졸졸 쫓아다녔죠. 그리고 저희 가족은 저희 지역과 떨어진 놀이공원에 갔어요. 다정한 엄마와 자상한 아빠는 저희 한 손에 솜사탕도 하나씩 사주셨죠. 저희 집은 가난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엄두도 낼 수 없었거든요. 정말 행복했던 하루였어요. 아직도 그날의 분위기, 부모님의 얼굴, 저희 가족의 웃음소리가 눈앞에 선합니다. 밤이 되었고 저흰 부모님 차 뒷좌석에 지쳐 잠들었었어요. 꿈만 같은 달콤한 현실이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땐 어려서 잘 몰랐어요. 부모님이 저희를 버리기 위해 그랬었던 사실을 말이죠.
얼마나 잤을까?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야외에 누워 있었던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눈앞에 잠들기 전까지만 해도 뽀뽀도 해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셨던 부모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제 옆에 곤히 누워 잠든 동생만 있었어요. 저희 옆에는 커다란 가방이 두 개 놓여져 있었는데 안을 열어보니 엄마와 아빠가 시장에서 장을 본 물건들이 들어있었어요. 그 안엔 칫솔, 수건, 휴지, 옷가지 등등 저희의 물건들로 보이는 것들이 들어있었어요. 7살이었던 저는 덜컥 겁이 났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랬더니 동네 어르신들이 제게 달려와 엄마는 어디에 갔냐 물어보시더군요. 남동생도 제 울음소리에 일어나 함께 울었죠. 우린 아무런 대답도 못한 채 엉엉 울기만 했어요. 그때 어떤 할머니가 저희에게 다가와 꼭 안아주시더군요. 아이고, 불쌍한 것들. 이 어린 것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아이고, 울지 마라, 아가들아, 음? 하며 달래시기도 했죠. 저흰 그렇게 할머니네 집에 따라갔어요. 할머니는 제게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서 느끼셨던 것 같아요. 부모에게 버림받았다고요. 할머니가 차려준 따뜻한 밥 한 공기를 먹었고 우린 잠을 청했어요. 문 너머로 우리가 누구냐는 할아버지의 목소리에 할머니는 불쌍하다며 오늘 하루 재워주고 내일 아침에 경찰서에 가자며 설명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잠을 청했어요. 다음날 날이 밝자 할머니는 아침상까지 거하게 먹이신 후 어딘가로 전화를 거셨어요. 그랬더니 잠시 뒤 할머니네 집으로 경찰차 한 대가 들어서더니 경찰 아저씨 두 분이 저희에게 다가오셨어요. 하지만 4살이었던 동생은 제대로 기억하는 것이 없었고 저도 아직 7살 정도밖에 되지 않아 아는 것이 없었어요. 제가 겨우 기억해냈던 것은 저희 집 동네에 있는 유명한 아구찜 가게였고 경찰차를 타서 그곳에 도착하니 저희가 사는 동네가 맞았죠. 동네에 들어서니 눈에 익숙한 길이 보여 제가 앞장서서 저희 집을 향해 씩씩하게 걸어갔어요. 한 손에 동생의 손을 꼭 부여잡은 채로 말이죠. 익숙한 초록 철문이 보였어요. 저기가 저희 집이에요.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저씨. 라고 외친 뒤 저와 동생은 신이 나서 집을 향해 뛰어갔어요. 가자마자 엄마와 아빠에게 안겨 어리광을 부려야겠다 다짐했죠. 그런데 전 이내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녹슨 철문 대문은 굳게 닫혀있지도 않았지만 마당부터 아주 엉망이더군요.
엄마와 아빠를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그곳에선 인기척이 나지 않았어요. 저희 남매의 고함에 옆집 아주머니께서 나오시더니 저희를 보고 깜짝 놀라더군요. 엄마야, 너희들 왜 아직 여기 있어? 하시면서요. 아주머니와 경찰 아저씨들이 나눈 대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차에서 잠든 저희를 길에다 가방과 함께 두고 간 것은 부모님이셨어요. 정말 외면하고 싶었던 진실이었죠. 두 분은 매번 큰 싸움을 하시면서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새 인생을 살려고 했는데 저희 남매가 걸림돌이 되었던 거죠. 옆집 아주머니는 아니, 오늘 우리 남편이 새벽에 신문을 돌리다가 수연이 엄마를 봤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어떤 남자 차를 타고 갔다고 하길래 난 글쎄 수연이 엄마랑 아빠가 새벽에 어디 가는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아침에 대문 앞에 재활용을 내놓으러 나갔더니 수연이 아빠가 큰 가방 두 개를 들고 나가더라고요. 내가 수연이 아빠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하네 했더니 나한테 고개만 꾸벅 숙이고 갈 길 갔거든. 아이고, 새살림 차리러 갔던 거였네. 미쳤다 미쳤어 하며 놀라워하셨죠. 저희를 길에다 버리고 엄마는 새벽에, 아빠는 아침 일찍 동네를 이미 떠나셨던 거죠. 저희 남매의 부모님을 한 분이라도 찾기 위해 경찰 쪽에서 사방팔방 노력을 하셨지만 어렸던 저희에게 얻을 수 있는 정보는 한정되어 있었고 결국 저희는 고아원 시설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언제까지고 떠돌이처럼 지낼 수 없으니 시설에서 보호를 받게 된 거죠. 그렇게 시작된 고아원의 삶은 저희의 인생을 정말 바꿔놓았어요. 새로 시작된 삶 속에서 전 치열하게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저보다 3살 어린 단 하나뿐인 남동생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이제 저 하나였으니까요. 전 남동생과 모든 것을 함께했고 지켜주기 위해 저는 강해지고 싶었어요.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저희 둘뿐이라 항상 같이 다녔죠. 그래서 그런지 저희 남매는 눈에 띄었나 봐요. 남동생을 챙기는 제 모습에 저를 입양하려고 하시는 분이 생겼거든요. 그분들은 제 남동생보다 한 살 어린 남자아이를 가진 부모였어요. 남동생에게 누나를 만들어주고 싶어 입양을 눈여겨봐두다 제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와 제 남동생 둘 다를 입양하는 것이 아니라 저만 원하더군요. 결국 입양 절차를 밟게 되는 순간이 찾아왔고 전 남동생과 생이별을 하게 생겼죠. 사실 제 남동생도 부모님이 저희를 그렇게 버린 것이 충격적이었는지 제 껌딱지처럼 붙어 다녀 했고 저와 떨어지면 분리불안이 생겼던 아이였어요.
제가 떠나게 되는 날 동생은 세상이 떠나가라 울었고 저도 그런 동생을 보고 따라가지 않겠다고 동생에게 남은 사람은 이제 나 하나인데 내가 어떻게 얘를 두고 가냐며 버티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그런 우애 깊은 저희 남매의 모습에 절 입양하려던 분들도 마음을 돌려 결국 제 동생과 함께 입양을 해주기로 결정해 주셨어요. 정말 다행인 부분이죠. 대신 제게 약속 한 가지를 하라고 하셨어요. 제게 제 친동생 말고 또 다른 남동생이 생기는데 그 아이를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으니 지금 동생처럼 가족으로 받아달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새로운 부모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부모님들은 정말 잘해주셨어요. 제가 원래 살았던 주택가도 아니었고 정말 비싸 보이는 아파트에 살게 되었고 밥도 끼니마다 고기 반찬이 올라왔죠. 무엇보다 새로운 제 막내 동생이 된 민규란 아이도 너무 귀여웠어요. 저희는 입양을 하게 되면서 이름도 바꾸게 되었어요. 저는 민이라는 새 이름을 가지게 되었고 제 동생도 민철이란 이름을 가지게 되었죠. 그렇게 저희 삼남매는 우애좋게 자랐습니다. 저도 민규를 민철이와 똑같이 대했어요. 둘 다 제게 소중한 동생들이 되어주었죠. 저희는 공개 입양이었는데 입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초기엔 민철이가 민규를 미워했어요. 아마 저를 빼앗길 수도 있단 불안함이 원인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양부모님은 저와 민철이를 심리치료센터에도 보내면서 정말 지극정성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민철이와 민규는 그렇게 우애 좋은 형제로 다시 태어났죠. 남동생들은 누나라면 껌뻑 죽는 척이라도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새로 생긴 가족은 제게 든든하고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어요. 항상 따뜻하고 온화하신 어머니와 자상하고 다정하신 아빠, 귀여운 동생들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고 매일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도 먹었고 철마다 제철 과일에 보약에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으며 자랐어요. 시간은 금세 흘렀고 저희 삼남매는 성인이 되었어요. 동생들이 군대에 다녀왔죠. 하지만 막내 동생인 민규가 전역을 하던 그해 엄마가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남매를 입양하셨을 때도 이미 늦은 나이에 민규를 낳으신 분들이셨고 노산이었다고 했어요. 게다가 엄마는 집안 내력으로 지병이 있으셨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병세가 악화되고 건강도 약화되어 결국 세상을 떠나시고 마셨죠.
저희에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어요. 하늘도 무심하다고 생각했죠. 저희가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그렇게 아니 꼽냐고. 신이 있다면 멱살 한번 잡아 물어보고 싶더군요. 엄마를 그렇게 떠나보낸 뒤 저흰 내 가족으로 다시 열심히 앞에선 당겨주고 뒤에선 밀어주며 생활했어요. 하지만 막내 동생 민규가 30, 민철이가 31, 그리고 제가 34이 되던 해에 아빠가 대장암에 걸리시게 되었고 암을 발견하자마자 수술을 하시게 되었죠. 여러 차례 큰 수술의 고비를 넘기며 상태가 좋아지는 듯 했지만 그런 생각이 무색하게도 아빠도 엄마 뒤를 따라가게 되시고 말았어요. 든든했던 저희의 울타리이자 버팀목, 그리고 구원자가 되어주셨던 부모님을 또 한 번 잃게 되었죠. 한 분 한 분 떠나실 때마다 하염없이 오열했고 목 놓아 울었어요. 저는 민규와 민철이를 안아주며 통곡했죠. 아빠는 암에 걸리셨던 이유로 미리 자신의 미래를 직감하게 되셨는지 재산 분할도 미리 하고 가셨더군요. 친아들인 민규에게는 엄마 명의였던 건물 두 채를, 제 앞으론 저희 가족이 살았던 집과 상가 건물 하나를, 양아들이었던 민철이에겐 아빠 명의였던 건물 한 채를 남기셨죠. 저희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저와 민철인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었어요. 전 20년 넘는 세월 동안 받은 사랑만 해도 과분하다 생각해 저와 민철이는 민규에게 모든 것을 넘겨주려 했는데 민규가 거절하더군요. 우리 모두의 부모님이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대가 없이 받을 수 없다는 제 말에 오히려 엄마 아빠의 성의를 무시하는 짓이냐며 소리치는 바람에 어거지로 받게 되었죠. 정말 고맙고 미안했어요. 저는 정말 오랜 세월 함께 행복하게 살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참 씁쓸한 마음이 컸어요. 비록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곤 하지만 그게 저희 삼남매의 우애에 지장을 주진 않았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살던 곳에서 세 명이서 함께 살았고 서로 대화도 자주 하며 여전히 우애좋게 지냈어요. 이미 제게도 민규는 친동생이었죠. 그렇게 시간은 또 금방 흘렀습니다. 그날은 막내 동생인 민규가 저와 민철이에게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겼다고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말을 했고 만나기로 했던 날이었어요. 저는 아빠가 돌아가시고 3년 정도 지난 37에 결혼해서 남편이 있었어요. 민철이는 연애 중이었고요. 저와 제 남편, 민철이 이렇게 셋이서 민규와 민규의 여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간을 정확히 엄수하는 버릇이 있는 민규는 만나기로 했던 시간에 연락도 채 되지 않았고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저와 민철이는 발을 동동 굴렸어요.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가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왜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는지. 3시간이 지나도 저희 셋은 동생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제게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온 소식은 병원이라는 소식과 민규가 의식이 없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실신했고 남편의 차에 실려 응급실로 이동되었고 민철이는 바로 민규에게 갔습니다. 저도 정신을 차리자마자 민규에게 갔어요. 민규는 민철이가 도착하자마자 응급수술을 해서 중환자실로 이동된 후였고 중환자실 앞엔 옷에 피칠갑을 한 여자가 울고 있었어요. 직감적으로 저 여자가 민규의 여자친구라고 느낀 저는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떻게 되었냐고요. 그 여자분의 말은 이러했습니다. 민규의 가족을 소개받는 자리라 한껏 차려입고 데리러 온 민규와 차를 타고 약속 장소로 가고 있었다고요. 그러다 갑자기 자동차 한 대가 도로를 역주행해서 오더니 민규의 차에 들이받게 되었고 민규가 온몸으로 여자친구를 보호해 여자친구는 가벼운 타박상으로 끝났지만 사고의 충격은 민규가 모두 흡수했다고요. 도망치려던 상대 자동차 주인들은 주위에 계셨던 시민분들의 신고로 붙잡을 수 있었고 경찰과 함께 이곳 병원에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미칠 것만 같았고 당장 그곳으로 앞장서라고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곳에 가보니 역주행 차량 운전자분은 만취 상태였다며 응급실 의자에 누워 잠을 자고 있더군요. 저는 경찰과 얘기를 하기 위해 다가서다가 누워있는 남자의 얼굴을 보고 정말 깜짝 놀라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저를 말리러 온 민철이도 입을 떡 벌리더군요. 민규의 자동차에 들이박은 음주운전을 한 역주행 차량의 운전자는 바로 제 친아버지셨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자마자 정말 민규를 두 번 다시 보지 못하겠더군요. 죄스럽고 또 죄스러워서요. 전 이성을 잃었고 누워있는 아빠, 아니 그 남자에게 달려가 멱살을 잡고 흔들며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잠을 조금 자서 그런지 술이 깬 그 남자는 용케 제 얼굴을 알아보고 가슴을 쓸어내리더군요. 다행이라고요. 친아빠니까 봐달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정말 제정신이 유지가 되질 않더군요.
가증스러운 그 얼굴을 보고 있으니 기가 막혔어요. 전 그 자리 옆에 절 말리고 있는 민철이의 얼굴을 한번 보고 경찰들에게 말했어요. 살인미수로 고소할 거라고요. 음주운전도 모자라 역주행해서 멀쩡한 내 동생 정신도 못 차리게 만들어놨는데 이게 살인미수가 아니면 뭐냐고. 블랙박스든 뭐든 증거로 삼을 수 있는 건 모조리 싹싹 긁어모아서 고소할 거니까 경찰서 가자고요. 한때 아빠였던 그 사람은 그제야 제게 소리를 지르며 고래고래 화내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참지 않았고 그대로 그 남자를 고소했습니다. 친권도 상실한 부모가 제게 폐륜이라는 단어를 들이밀며 욕을 하는 꼴이 참 어이가 없었네요. 당연히 그 남자는 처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 사이 민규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다행히 충격을 많이 흡수해 한 달 가까이 깨어나지 못했지만 다행히 건강을 많이 회복했습니다. 사고 후유증은 조금 남겠지만 장애나 이런 것들은 생기지 않았죠. 저와 민철이는 민규에게 모든 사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사라지기로 했어요. 저희가 무슨 염치로 민규 곁에 머무를 수 있겠나요? 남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먹고 자란다는데 왜 저희들은 친부모에게 불행만 받고 자라는 건지 한편으론 억울하고 한편으론 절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민규는 그런 저희를 품더군요. 오히려 저희를 안아주며 위로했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누나랑 형이 놔두고 가버리면 남겨진 나는 어떻게 하냐고요. 저희 삼남매는 그렇게 부둥켜 안고 또 엉엉 울었네요. 제 친아버지는 실형을 지금 살고 있고 그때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민규의 여자친구는 민규가 회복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결혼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재활이 끝나면 식을 올릴 것 같습니다. 그런 큰일을 겪고도 일어서는 두 사람을 바라보니 참 잘 만났구나 싶기도 하고 둘 다 참 대견하기도 합니다. 아마 내년쯤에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에게 희진이라는 새로운 가족이 생기게 됩니다. 마음씨가 곱고 참한 희진이는 벌써 제게 너무 소중합니다. 제 이야기를 통해 드리고 싶었던 말은 낳아줬다고 다 부모가 아니란 말입니다. 저는 비록 배로 낳진 않으셨지만 가슴으로 낳아주신 제 부모님 때문에 올곧고 바르게 자랄 수 있었고 천사 같은 남동생도 새로 생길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낳아준 친부모보다 길러주신 부모님이 더 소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니 발목을 잡는 가족에게 너무 마음을 쏟지 마세요. 어쩌면 그들은 가족의 탈을 쓴 악마일 수도 있으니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